스타트 라인이 이제 딱 한 곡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진짜 아쉽네요. 사실 어제 밤에 잠자기 전부터 아, 막공이 차라리 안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정말 정말 신경도 많이 쓰고 고생도 많이 하고 압박도 많이 받고 막 스트레스, 근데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스트레스? <laughs> 또 받으면서 준비를 했는데 막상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저도 아쉬운데 이 멋진 걸 눈앞에서 보신 여러분 얼마나 아쉽겠어요. 이해가 되네요. 저 하고 난 보지도 못하는데도 이렇게 아쉬운데 정말로 계속 그 얘기를 드리게 되지만 저희가 항상 기본적으로도 다른 막 초심을 쉽게 잃는 팀들과는 다르게 늘 무대 여러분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늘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긴 시간 동안 공연을 할 수 없게 되고 소리를 내며 서로 소통할 수 없게 되니까 정말로 너무 많이 실감이 나더라고요. 정말 여러분들이 계시다는 거, 그리고 이렇게 무대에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많이 느꼈고 그래서 더더욱 이 공연을 최선을 다해서 진짜 긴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눈앞에서 여러분들이 기뻐해 주시고 따라 불러주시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저희가 준비했던 그 어려움들과 뭐 시간들은 진짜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 지금 저와 아마 저희들 똑같이 마음속에는 진짜 여러분 덕분에 생긴 행복이 진짜 가득하거든요. 여러분도 기분 좋으셨죠? 진심으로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아쉬운 마음 그대로 저희가 원래 봄마다 소극장 콘서트 하는 거 알고 계세요? 이게 콘서트가 1월에 하다 보니까 금방 다가오게 됐어요. 3월에 소란 소극장 콘서트 퍼펙트 데이가 돌아옵니다. 마지막 날이니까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. 3월에 3주간 금토일, 금토일, 금토일 할 예정이고 아주 작은 소극장, 아마도 성수아트센터라는 곳에서 네, 아마 정말 이 공연과는 아주 상반되게 정말 작고 아기자기하고 여러분들 하루 종일 재밌게 만들어드릴 걸 공연을 또 준비를 할 테니까 아쉬우신 분들은 또 그때 또 뵙도록 하고 그 공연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앨범, 또 신곡들, 아까 들려드린 신곡부터 해서 또 좋은 노래 열심히 만들고 또 더 열심히 좋은 무대 준비하는 그런 뮤지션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계신 곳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시다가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고 계시다가 언제든지 저희가 생각나시면 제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